Alright everyone, I'm Kylie.
Alright everyone, I am Helen. And we are 신우와 올케 사이.
올케 사이.
카일리, 우리가 이제 나이가 많잖아.
으흠.
어, 많은 건가?
음.
<laughs> 중년이 되면서부터 피부가 정말 얇아지고 예민해지거든.
<laughs> 음.
그럴 때일수록 또 sunscreen을 잘 써야 되잖아.
그렇지.
우리 중년에 아주 중요한 sunscreen 내가 알려줄게.
드디어.
카일리, 예전에 내가 sunscreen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무기자차가 있고 유기자차가 있고 혼합자차가 있어.
음흠.
기억나세요?
Yes.
<laughs> 오케이, 우리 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얇아지고 예민해지고 민감해지기 때문에 아주 잘 골라야 되는데 될수록이면 무기자차, 무기자차 선크림을 바르는 게 아주 중요해.
음흠. Yes.
그 이유는 무기자차는 태양이 오면은 이 표면에서 반사해가지고 튀어 나가는데 어?
음. 어.
<laughs> 유기자차는 피부 속으로 갔다가 반응을 해서 나온다고 내가 옛날에 얘기를 했어.
음흠.
여기 나중에 동영상 보세요.
음흠.
화학자차는 자외선을 흡수해서 열로 변화하거든.
어.
그러다 보면은 피부 트러블이 생기고 홍조가 생기고 알레르기가 생길 수 있어.
음.
그러니까 우리 특히 갱년기 이후에는 이런 민감한 피부에는 무기자차가 아주 중요한 거지.
음. 음흠. 음. 오케이. 언니, 근데 무기자차, 유기자차 다 좋은데, 오케이.
응? 응. 응. 응.
무기자차는 어떻게 알아?
궁금하지?
어.
무기자차인지 유기자차인지 어떻게 그 많은 sunscreen에서 뭘 보고 알아, 그치요?
어. 어.
그 고를 때는 뒷면에 보면은 Active Ingredients라고 써 있는데 거기서 Zinc oxide나 Titanium dioxide라고 써 있는 게 있어.
음흠.
그 성분들이 꼭 있어야 그게 무기자차로 생각하면 되는 거야.
오호. 오케이. 그래서 언니는 어떤 제품 쓰는데? 그렇게 웃겨?
어.
어.
<laughs> 내가 쓰는 이 제품은 Tower 이십팔.
뭐야, 이십팔 세만 쓰는 거야? 아니면 바르면 이십팔 세가 되는 거야?
이 안에 성분을 보잖아.
어.
Zinc oxide가 십이 점 육 퍼센트가 있고 어, 광범한 자외선 차단하고 안정적이고 저자극이고 그리고 피부 보호 기능.
오. 우와. 언니, 그렇게 설명해서는 안 되지.
음.
일단 발라봐야 알지. 아끼지 말고.
아, 얼마 안 남았는데. 잠깐 이거 잠깐 좀 흔들어야 돼. <laughs> 좀 watery하죠. 미안해.
오.
너무 조금 줬나?
아니, 내가 발라볼게.
음.
이게 틴트 어, sunscreen인데 색 색깔로 되게 많이 있어. 자기 색에 맞는 색을 골라서 사용하면 되고, 그리고 아침에 화장하기 싫을 때, 그 민낯은 보이기 싫을 때 이거 하나로 색깔이 있으니까 커버되고, 그리고 두껍게 보이지도 않고 파운데이션 꼭 굳이 안 발라도 되고.
음. 어.
오빠 얼굴이 번쩍번쩍번쩍거리지?
어, 언니 너무 이렇게 쫙쫙 잘 펴져.
음.
흡수도 장난 아니야.
음.
내 광대가 살아나고 있어.
그래, 번떡번떡하네. <laughs>
언니, 또 있잖아. <laughs> 푸세요.
오케이, 풀어줄게.
음,
어, 우리 중년들한테 정말 필요한 무기자차 sunscreen 또 하나 있는데, 짜잔!
음,
이거는 예전에 나왔고 이거는 요즘 근래에 나왔는데 Blue Lizard Australian Sunscreen하고 써있어.
음. 언니, 근데 왜 lizard야?
<laughs> 나도 너무 신기했어. 왜 해피면 Blue Lizard야? 요새 카멜레온 알지?
어. 따라라란 따단.
<laughs> 카멜레온이 색깔이 많이 변하잖아.
어.
근데 햇빛이 나면은 그 햇빛을 protect하기 위해서 blue 색깔로 변한대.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고 이렇게 이름을 Blue Lizard라고 만들었다고 하더라고.
아.
당연히 무기자차고 아까 말했던 zinc oxide하고 titanium dioxide가 당연히 이 뒤에 보면 있고, 이거는 너무 신기한 게 이거는 햇빛을 보잖아?
음. 음흠.
그럼 조심하세요 하면서 이 캡이 핑크 색깔로 변한다?
음.
<laughs> 정말 신기해.
우와.
그래서 핑크색이 변하면 얼른 그늘인 데 갖다 놔야겠지. 이거는 organic 알로에가 들어가 있더라고. 그리고 이거는 물과 땅에 강한 waterproof로 되어 있기 때문에 왜 골프한다든가 여름에 뭐 바닷가 가서 수영한다든가 뭐 자전거 탄다든가 <laughs> 땀 많이 흘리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아주 정말 좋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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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나는 여름 되면 물에 가서 노는 걸 좋아하거든.
음.
카약도 탈 때 이거 하고 하잖아. 그럼 너무 좋아.
짱이겠다.
음흠. 아무래도 이게 얼굴뿐만 아니라 몸에도 다 바를 수 있는 게 만들었기 때문에 지속력이 팔십 분 그렇게 오래가. 음.
이야.
이거나 이거나 성분은 다 똑같아. 어느 거 써볼래?
언니, 난 이거.
<laughs> 그, 어머! <gasps>
언니, 나 목에서 발라야 되겠다. 우와.
잠깐만, 나도 여기라도. <laughs>
덕분에 그냥 완전히 끝내주네. 헉, 언니, 근데 이것도 발림성이 좋다.
응. 어? 어, 이것도 되게 반짝거리더라고. 햇빛에 나가잖아? 막 glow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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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어. 진짜?
어.
우와. 어, 그러네.
<laughs>
오!
번들번들 하시네요.
언니, 발림성도 괜찮다.
어?
이 정도면.
음, 음, 음.
어? 어?
그냥 그러고 나가도 되겠다.
어, 언니 완전 이십 대 피부 같은데?
파운데이션 안 하고. <laughs> 우리 저 햇빛으로 가보자.
어우, 그럴까?
얼마나 반짝거리는지 보여드리자.
바깥에 나가서.
어.
이쪽은 Tower 이십팔, 이쪽은?
이거는 블루 리절이고.
어. 근데 이쪽이 조금 더 이렇게 shiny 하긴 한데, 어, 바깥에서 보니까 너무 이쁜데 나는? <laughs> 모르겠어.
<laughs> 그래, 아, 진짜. <gasps> 오.
우와.
<laughs> 어.
대박. 언니, 또 있어?
<laughs> 어, 또 우리 중년 언니들한테 정말 좋은 무기자차 sunscreen이 프랑스 제품인데 라로셸 폴세이.
응. 응.
나 발음 맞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피지 조절 효과가 있어서 여름에도 번들거림을 다 잡아주거든.
오케이. 음. 오.
무기자차를 사용할 때는 바르고 나서 좀 기다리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흡수가 된 다음에 파운데이션을 발라야 돼.
응. 응.
무기자차의 단점이 좀 그런 게 있어. 유기자차나 혼합자차 같은 경우는 어, 바르고 나서 파운데이션 발라도 아주 잘 스며드는데 무기자차는 어, 피부에 쏙쏙히 이렇게 흡수되기까지 좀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을 발라야 돼.
아.
그러니까 그런 거 조금 불편한 게 있는데 피부 보호를 생각한다면 무기자차가 더 좋지.
어. 오케이.
음.
좋은 정보다.
음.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자기가 물어보기 전에 <laughs> 풀어드릴게요.
어. 네.
<laughs> 아, 다음 제품은 한국 건데 근데 이거는 무기자차라고는 얘기하긴 힘들어.
음. 어. 어.
하지만 우리 중년 피부에는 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가 수분 케어가 들어가 있거든.
음. 음.
그 안에.
음. 그래서 이름이 뭔데?
이름은 ISNTREE Hyaluronic Acid <laughs> Daily Sun.
어. 안 끝났어? 오.
거기에는 여덟 가지 hyaluronic acid가 들어가 있대.
우와.
백탁이 거의 없고 발림성이 너무 좋은 거야.
음.
수분이 부족한 오십 대 아주 피부에 찰떡이지. 메이크업이 밀리지가 않아. 내가 아까 말했듯이 유기자차 이런 거는 어, 메이크업이랑 잘 맞아.
음. 음.
무기자차는 그런 게 좀 힘들어서 발릴 때 다만 좀 기다렸다가 파운데이션 하면 되는 거고.
오케이.
음. 자, 그래서 정리한다면은 피부톤 정리까지 하고 싶다 하면은
네. 이거 너무 길어.
Tower twenty-eight Sunny Day. 야외 활동이 많고 아주 강력한 차단을 원한다면 Blue Lizard.
따란. 예.
순하고 깔끔함을 원한다면
뚜둥.
라로셸 폴세이. 그리고 촉촉한 수분감이 먼저라면
뚜둥.
ISNTREE Hyaluronic Acid Daily Sun.
와. 언니, 언니는 sunscreen의 박사 같아.
음? 음? 아무래도 나이가 드니까 좀 신경 쓰지.
제일 중요한 게 우리는 sun에서 protect를 해야 돼, 우리 skin을.
음. 그래, 특히 우리는 캘리포니아 살기 때문에 sun이 얼마나 강해, 그치? 음.
음, 중년 여성들에게 이 피부를 어떻게 잘 관리해야 될지를 알려줘서 너무 고마워.
음. 들어줘서 고마워. 그래서 우리는 신우와 올케 사이.
그래서 우리는 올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Please like the video and don't forget to subscribe. Thank you and God bless you. Bye bye.
빠바.